자, 먼저 우리 하준원 감독님을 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무대 중앙, 예, 표시된 데에 위치해 주시고요. 정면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이천육 년 영화 괴물의 공동각본가 우리 하준원 감독님입니다. 예, 가볍게 손인사로, 예, 조금 경직돼 있는, 네, 긴장된 마음을 좀 녹여볼까요? 이어서 왼편으로 살짝 몸을 틀어 또 바라봐 주시고요. 예, 영화 데드맨으로 첫 데뷔를 합니다. 네, 장편 영화 첫 데뷔고요. 오른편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네, 가볍게 손도 흔들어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정면 아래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정면 아래쪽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네, 한 분 한 분 눈을 맞추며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영화 데드맨을 시작으로 또 어떤 영화를 집필해 나갈지 연출해 나갈지 기대 많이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하준원 감독님이셨습니다. 네, 무대 뒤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자, 이어서 우리 조진웅 씨를 무대 중앙으로 또 모시겠습니다. 입니다. 역시 왼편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네, 영화 데드맨의 데드맨으로 이만재로 여러분들 전격 변신에 나섭니다. 정면도 봐주시고요. 어우, 자, 오른편도 한번 시선 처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냉철한 모습, 또 이 만재라는 인물을 어떻게 표현해낼지. 자, 정면 아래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오늘 정말 많은 취재진 여러분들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아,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조진웅 씨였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김희애 씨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역시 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왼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 살짝 몸을 틀어 가벼운 손인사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정말 고혹적이고 매력적인 우리 김희애 씨. 이 심여사를 만나 또 어떻게 변신을 하게 될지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들을 또 나눠봤습니다. 정면 보시고요. 네, 이어서 오른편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가벼운 포즈 부탁드립니다. 정치 컨설턴트 심여사 우리 김희애 씨가 완성해냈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면 아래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정면 아래쪽. 네. 아, 이 순백의 드레스가 이렇게 아름답게 잘 어울리실 수 있을까요? 고맙습니다. 김희애 씨였습니다. 네, 이어서 예, 개인 촬영 마지막이네요. 우리 이수경 씨 무대 위로 모십니다. 네, 역시 무대 중앙으로 모십니다. 왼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 먼저 네, 시선 처리 부탁드리고요. 네, 이어서 정면으로 억울하게 죽은 우리 아빠의 예, 누명을 풀기 위해 열심히 이만재를 쫓게 되죠. 공희주로 변신합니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예, 가볍게 손도 한번 흔들어 주시고, 예, 고맙습니다. 네. 정면 아래쪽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가벼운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공희주로 변신할 우리 이수경 씨의 예, 연기 변신 기대해 주시고요. 잠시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배우 두 분 예, 모시겠습니다. 조진웅 씨, 김희애 씨 함께 모셔서 세 분 촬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왼편부터 봐주시겠습니다. 네, 함께 시선을 맞춰 왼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 네, 좋습니다. 가볍게 손을 한번 살짝 흔들어 볼까요? 네, 아, 와주신 우리 기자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정면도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 네, 가벼운 손인사 좋습니다. 이어서 오른편에 계신 분들을 향해서도 네, 우리 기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정면 아래쪽에 계신 우리 영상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사진 기자님들께 또 예, 아, 좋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감독님까지 함께 모셔서 네, 또 파이팅 한번 외쳐봐야죠. 예. 자, 이월 칠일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제작 보고회를 통해 아주 멋지게 또 첫 선을 보이게 됐습니다. 예, 왼편 바라보시고요. 자, 영화 데드맨 파이팅! 네, 아, 아주 열심히 파이팅을 불어넣어 봅니다. 자, 정면 보시고요. 자, 영화 데드맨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이월 칠일에 뵙겠습니다. 오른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 네, 영화 데드맨 화이팅! 설 연휴 극장가를 뜨겁게 달굴 준비가 끝났습니다. 네, 정면 아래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정면 아래쪽을 향해서도 영화 데드맨 화이팅입니다. 네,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아, 오늘 어떠셨는지 일단 한 분 한 분 인사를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설 연휴에 개봉합니다. 어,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촬영한 지가 굉장히 오래된 영화라서 개봉한다니까 굉장히 반가웠는데 반갑게 맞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금요일 날이라 차도 많이 막힐 텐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정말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네, 많이 도와주세요. 고맙습니다.
예, 저희가 연휴, 설 연휴 때 찾아뵙게 돼서 아, 좀 뜻깊은 것 같아요. 그 가족들과 볼 수 있는 영화들도 많은데 어, 저희 영화는 아주 뜨거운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아주 뜨겁게 즐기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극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영화 데드맨 제작보고회 현장이었고요. 함께해 주신 배우 세 분 감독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박슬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우리 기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른 아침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 꽉꽉 메워.
우리 조진웅 씨는 뭐 너무 좋은 작품 많이 출연하셨지만 이 데드맨이 어쩌면은 조진웅 씨의 매력을 가장 잘 보여주는.
날 살릴 순 없어도 다 죽일 순 있거든.